실무예제 일련번호 붙이기 삼 탄입니다. 자, 이번 일련번호는 자동 필터와 같이 사용하는 일련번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전체 일련번호도 표시되어야 하고 자동 필터로 걸러졌을 때 일련번호는 다시 부여되어야 되는 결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련번호가 A열에 나와 있고 제품 코드 형태대로 필터가 걸려 있습니다. 자, 일련번호가 십사까지 나와 있습니다. 제품 번호를 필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에이 공공일만 확인하면 다시 부여되는 해서 이 기능은 자동 필터와 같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세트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유명한 자동 필터와 굉장히 밀접한 함수인 subtotal을 이용을 하시겠습니다. 자, 작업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subtotal. 자, 일련 번호를 우리가 아는 로우라든지 카운트라든지 이런 함수가 아니라 subtotal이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실 거고, 자, 그 다음 subtotal을 이용을 하시면 다양한 형태의 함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삼 번 유형의 함수를 지정하실 거다. 오른쪽에 적는 식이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 참조 형태를 한번 보시면 이런 참조 형태, 첫 번째는 절대 콜론 상대, 이런 참조 형태는 누계 할 때 배우셨을 겁니다. sum 누계 작업하실 때. 자, 무슨 말이냐면 일련 번호는 단순한 번호가 아니라 날짜의 개수를 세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B열에 날짜가 담겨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한 개만, 두 번째는 두 개만, 세 번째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해서 해당 행에는 처음부터 그 행까지의 날짜의 누계 개수를 세워준다 해서 이런 참조 형태는 절대 참조 콜론 상대, 상대 참조 형태는 이런 누계 개념을 이용할 때 작업을 많이 하십니다. 이런 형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에이 삼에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등호는 하셔서 subtotal 가로 열고, 우리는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카운트 함수를 쓰셔도 되고 삼 번 count A 함수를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카운트 함수는 숫자만, 숫자 날짜만 개수를 세워주고 삼 번 count A 함수는 숫자, 문자, 날짜 모든 걸 개수를 세워주기 때문에 어, 유용하다, 유용하지 않다 보다 많이 사용되는 건 삼 번 count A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 번 유형을 이용하시겠습니다. 삼 번 적어주시고 콤마 하시고 이제 범위를 지정해 주실 텐데 범위를 적어 주셔도 상관없고 비 삼 셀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함수가 늘어나서 비삼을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씨 삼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화살표 누르셔서 비삼. 그 다음 바로 콜론 적어주십니다. 콜론 하면 비삼이 바로 적혀 나올 겁니다. 이럴 때 첫 번째 비삼에 클릭하셔서 에프사를 한번 눌러 절대 참조로 만들어 주십니다. 순서를 이렇게 하셔야 제대로 되어지고 아니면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동으로 변환되어지기 때문에 순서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제일 마지막에 괄호 닫고 엔터 하십니다. 사실 이런 함수 적는 방법은 어, 공식처럼 외워서 적으셔야 됩니다. 자, 에이삼에서 알로 채우기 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채우기 되어지면서 전체적인 일련 번호가 자연스럽게 제일 아래 부분 더블 클릭해 보시면 범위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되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동 필터 하시겠습니다. 자동 필터 우리 배우실 때는 제일 먼저 셀 포인터를 데이터베이스 안에 둔다. 그 다음 두 번째 데이터, 정렬 및 필터, 자동 필터, 필터 선택해 준다. 그럼 필터가 이렇게 선택 자동으로 어, 어, 그 제목에 필터 옵션이 생기, 자동 필터 옵션이 생깁니다. 이때 제품 코드 클릭 하셔서 자, 에이 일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확인 했더니 결과를 한번 보시면 에이 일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제일 밑에 에이 공공이도 보이실 겁니다. 분명히 에이 일만 선택했는데, 자, 이게 이 자동 필터와 subtotal 함수를 같이 썼을 때 오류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 봤지만 이거는 오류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자, 필터 해제하겠습니다. 필터 해제. 자, 이게 우리가 일련 번호를 숫자로 부여하지 않고 subtotal 범위를 가지고 부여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동 필터에서 제일 마지막 행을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제일 마지막 행은 필터의 결과로 보여질 수밖에 없는 오류 아닌 오류가 발생이 되어졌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할, 이 오류를 풀 수 있는 방법은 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일련 번호를 부여한 subtotal이 있는 일련 번호를 부여한 영역은 자동 필터 영역에서 씌우, 어, 뺀다라는 겁니다. 자동 필터의 영역에서 subtotal 열은 제외시켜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영역을 필터에서 해제하실 때는, 뺄 때는 범위를 필터, 자동 필터할 영역만 범위를 씌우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씌우고 데이터, 정렬 및 필터, 필터 하게 되면 제목에 필터 핸들이 다 붙지만 일련 번호에 붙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일련 번호는 필터에서 빠졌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제품 코드 일 번 해보시겠습니다. 에이 공공일 하면 되어진다. 자, 이렇게 해도 일련번호가 문제가 없는 게 어차피 자동 필터의 결과는 행을 없애는, 행을 숨기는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그 일련번호를 숨기고 싶지 않아도 행 전체가 숨겨져서 안 보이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연속되어져 있는 경우에는 부여하지 않아도 필터 결과라는 손색이 없다. 자, 하지만 어, 부여했을 때 나타나기 때문에 위험하다. 부여하지 않고 한다라는 이 부분까지도 알고 계셔야 완벽하게 어, subtotal과 자동 필터를 연계해서 사용 가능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다 하겠습니다. 어, 자동 필터와 subtotal을 이용한 일련번호 붙이기 삼 탄 하셨습니다.